요신 이밥차.
이맘때 먹기 좋은 호박잎으로 국을 끓였어요. 멸치 육수에 된장 한 스푼, 고소한 콩가루를 넣어 자박자박하게 끓였답니다. 제철 호박잎으로 끓이는 호박잎국 같이 만들어 볼까요? 호박잎은 마트 또는 온라인몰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멸치 육수를 만들어 볼게요. 냄비에 육수 재료를 넣고 끓여주세요. 다시마를 오래 끓이면 다시마 특유의 텁텁한 맛이 날 수 있어 물이 끓어오르자마자 다시마를 먼저 건져주세요. 나머지 재료는 15분간 더 끓인 뒤 건져주시면 돼요. 이제 재료 손질을 한번 해볼까요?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주세요. 청양고추가 국물에 칼칼한 맛을 더해줄 거예요. 다음은 호박잎을 손질해볼게요. 호박잎 끝 부분을 잡아당겨 줄기의 까슬까슬한 껍질을 제거해주세요. 식감이 훨씬 부드러워질 거예요. 손질이 마무리되었다면 찬물에 3-4번 헹궈준 뒤 물기를 꼭 짜서 제거해주세요. 그 다음 콩가루를 넣고 버무려주시면 되는데요. 이 콩가루가 호박잎국에 담백하고 고소한 풍미를 내는 포인트예요. 끓는 육수에 된장을 푼 뒤 호박잎을 넣고 끓여주세요. 이때 국물이 탁해질 수 있으니 콩가루가 익을 때까지 젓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호박잎에 숨이 죽었다면 다진 마늘과 국간장을 넣어서 간을 하고 마지막으로 청양고추를 넣고 3분간 끓여서 마무리! 제철 식재료를 사용해 더욱더 맛있는 호박잎국, 고춧가루를 넣어 칼칼하게 먹어도 너무 맛있답니다. 궁금한 요리나 먹고 싶은 요리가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